있어요? 요거 중심 바로 구할 수 있나요? 중심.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이 나누면 되거든? 마이너스 이 나누죠? 그리고 오, y는 없어요. 영. 이게 중심입니다. 그리고 반지름은 상상해보면 알 수 있거든? 상상을 해봐요. 여기서 x제곱하고 마이너스 십 엑스하고가 얼마를 원하니? 이십오를 원하죠? 그럼 이쪽도 이십오 더했겠죠? 그럼 반지름은 얼마였을까요? 이렇게 되, 아, 반지름은 오가 되는 겁니다. 반지름은 오다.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식을 변형하지 않고도 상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 원의 현 중에서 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원이 있을 때 그 원의 두 점을 잇는 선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현 중에서 영, 일, 영을 지난대요. 이게 이제 현인데 이 현 중에서 일, 영을 지난다. 그러면서 그 길이가 자연수인 현은 몇 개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포인트는 길이가 자연수라는 거예요. 자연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거란 얘기죠. 그렇게 되는 현의 길이가 몇 개가 있느냐 이런 문제인데요. 그럼 그림을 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방향을 잡을 수가 있거든. 중심은 오, 영이야. 여기에 중심이 있고 반지름은 오야. 그럼 얘도 지나고 일, 이, 삼, 사, 오 얘도 지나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도 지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도 지나겠죠? 그러니까 원을 그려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이 좀 못생겼지만은 그렇다 하고 이제 원이 있는데 이 현 중에서 일, 영을 지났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럼 일, 영은 여기거든? 그럼 얘를 지나면서 가장 짧은 현은 누구냐 하면은 이 점을 지나면서 가장 짧은 현은 이거예요. 얘가 제일 짧아요. 가장 긴 애는 누굴까? 얘예요. 그럴 것 같죠? 이 일, 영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가장 짧은 현은 이거고 가장 긴 현은 이거야. 그럼 얘네들 길이가 먼저 궁금한 거지. 이 점을 꼭 지나야 되니까 가장 짧은 거, 가장 긴 거 이게 도대체 얼마길래? 그렇다면은 근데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거야. 어, 얘는 좀 더 길지, 않, 좀 제일 짧지 않아요? 아니야. 얘가 제일 짧아 지금. 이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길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서 있을 때, 수직으로 서 있을 때가 가장 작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길이를 먼저 구할 수가 있어요. 원이니까 반지름을 구해주세요. 자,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오가 되고요. 이 길이는 얼마일까요? 사가 되네요. 따라서 이만큼 길이가 얼마다? 맞아. 그러면 현 중에서 이 현은 이 전체를 얘기하는 거니까 가장 짧은 현의 길이는 얼마니? 육입니다. 이렇게 자연수 되니까 걔도 카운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현의 길이는 가장 작은 게 육이에요. 근데 육이 몇 개 있죠?
아니 육 센티미터짜리 현이 여긴 딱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 수직으로 서 있는 건 딱 한 개. 딱 한 개. 요거 한 개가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그럼 가장 긴 현은 얼마일까요? 길이가. 어, 십 되는 거지. 그러면 십 되는 게 또 몇 개 있어요, 현이요? 딱 한 개입니다. 왜냐하면은 일 콤마 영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하나잖아. 그럼 그 중간에 자연수가 누구누구 있냐면 칠, 팔, 구가 있잖아. 얘네들은 전부 다 몇 개씩일까요? 얘네들은 두 개씩이 돼요. 자, 왜냐? 칠 센티미터가 예를 들어서 이게 육 센티미터야. 그러면은 얘가 칠 센티미터다. 얘보다 약간 더 길게 요게 칠 센티미터다. 그러면은 얘가 칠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대칭으로. 그리고 얘가 팔 센티미터다 라고 하면은 얘가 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길이가요. 그리고 얘가 구 센티미터다. 빨간색으로 할래. 얘가 구 센티미터다. 그러면 얘가 또 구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자연수의 길이가. 그럼 점점 길어지는 거야. 얘가 이제 육이었지만 칠, 팔, 구, 십. 그래서 여기서도 육이었지만 칠, 팔, 구, 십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부 다 얘네들은 두 개씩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지. 따라서 현의 길이 중에 자연수인 게 뭐냐면 여섯 개에다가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음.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어, 길이가 가장 짧은 거 하나, 가장 긴 거 하나 있고 나머지는 두 개씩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